하나님은 신적인 존재들과 영적인 결속을 주야하라고 하십니다. 신적인 존재는 성령뿐만 아니라 귀신과 영적인 결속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결속은 소울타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영적 결속인 소울타이를 벗어나야 됩니다. 한 사람이 귀신에게 묶이면 자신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 때까지 그 귀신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는 영적인 활동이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동물 가운데는 어려서 태어난 곳으로 돌아오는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런 동물들이 지니고 있는 본능을 귀소 본능이라고 합니다. 모든 동물은 이런 본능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지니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자신이 자란 유년시대의 고향이 늘 그리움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생긴 버릇이나 입맛이 평생 동안 자신을 따라다닙니다. 한 사람 인생에서 유년의 습관이 중요하듯 영적 삶에서도 처음 받게 되는 교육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회를 잘 가셔야 됩니다. 처음 받게 되는 영적 교육에 따라서 그 성향을 지니게 됩니다. 이는 이후의 삶에 계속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면 이때 만나는 지도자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자신의 영적 성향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성장하면서 의지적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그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영적 유아기에는 무엇이 좋고 나쁜 것인가를 가릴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가르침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지도자의 영적 성향을 그대로 본받게 되는, 그렇게 성장하게 되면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지도자와 비슷한 태도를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주의자인 목회자한테 지도를 받으면 율법주의자가 되고, 복음주의를 추구하는 목회자에게 지도를 받으면 복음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지도자의 영적 결속 소울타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성품만큼이나 다양한 영적 성향이 있습니다. 크게 말씀주의, 교리주의, 경건주의, 은혜주의 등이 있지요. 성경공부를 주로 하는 지도자 밑에서 성장한 사람은 성경을 학문적으로 이해하고 그런 것을 바람직하게 생각합니다. 능력을 사모하는 지도자 아래서 성장한 사람은 은혜를 구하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성령 역사를 알고 체험하며 성령 인도를 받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렇게 성장한 사람은 자신의 성향과 맞지 않은 곳에서는 신앙생활을 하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이것은 성장하면서 만들어진 영적 성향이며 이것은 지도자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경건주의를 추구하는 사람은 조용한 신앙생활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분주하고 요란스러운 분위기에서는 신앙생활을 못합니다. 부모의 가풍에 따라 인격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처럼 영적 지도자의 영적 성향에 의해서 자신의 영적 성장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지도자의 성향 가운데는 바람직한 것이 있고 그렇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는 유년기 신앙인들은 지도자의 성향이나 성숙도에서 분별하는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발을 들여놓게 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목회자의 겉모습만 보고 선택하거나 은혜를 받는 동기가 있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했다가 차츰 성장하면서 무언가 부족한 것을 알게 되면 다른 곳으로 옮기게 되지만 이때는 이미 자신의 영적 성향이 결정된 이유입니다. 영적인 묶임이 된 상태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선택하여 옮긴 곳도 전에 지도자 비슷한 성향의 목회자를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유대입니다. 부모를 싫어하는 사람이 부모를 떠나 살아가지만 그 성향이 비슷해서 결국은 부모와 같은 길로 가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영적인 세계에 분명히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년기에 형성된 영적 성향을 바꾸기란 쉬운 일이 아니며 다른 성향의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이해하는 것도 간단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지 않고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 역시 지금의 이런 성향, 영적 성향과는 정반대의 신앙생활을 오래 해왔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기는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특히 우리 사모와 충돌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강제적인 고난과 시련으로 이끌려 많은 갈등을 겪으면서 하나씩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늘 조용하고 묵상으로 기도하는 것을 익숙해 했다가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되기까지 엄청난 문제를 계속 만나 결국 부르짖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상황으로 내몰았습니다. 귀신을 인정하지 않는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제가 귀신에게 당하니까 귀신을 인정하게 되고 성령 세례를 받고 충성을 받고 영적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예전의 신앙의 틀이 거의 사라졌고 다른 모습으로 변해있지만 그러기까지 겪는 갈등의 골은 너무나 깊었습니다. 하나님은 전혀 반대 성향으로 바꾸게 하는 어려운 과정을 거치게 하기보다는 이런 성향이 맞는 사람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지금의 성향을 가진 지도자를 처음부터 만나게 했다면 저도 어렵지 않고 하나님도 힘들지 않을 터인데 라고 수도 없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가치관의 변화와 성향의 변화를 이루는 과정에서 발견한 것은 자신과 다른 성향의 신앙생활을 한 사람에 대한 이해폭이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조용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저에게 있어서 박수치고 부르짖는 사람들은 무언가 경박하고 성숙하지 못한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성경 공부에 치중하는 저에게는 믿습니다 식의 신앙태도는 뿌리 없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원하지 않는 것을 해야만 하는 성향으로 내몰리면서 겪게 되는 갈등은 심각한 것입니다. 무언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두려움과 조심성이 저를 늘 괴롭게 했습니다. 특별히 저에게 역사하는 귀신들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리고 주저하게 되고 돌다리와 두드려 건너듯이 하나씩 점검하고 살피는 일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적인 것을 깨닫기, 이단을 어떻게 되는 이단 연구도 일 년씩이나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좀 보수적인 데 신앙생활 해가지고 잘못하면 이단 된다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도저히 신앙이 벗어나지 않으면 이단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 와서 영적인 깊이를 알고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고 알고 체험하고 성령으로 변화돼서 영적인 말씀 은혜를 지금 유튜브에서 설교하고 책으로도 많이 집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체험해 보시고 빨리 자기 자신의 신앙이 어떤 것이 잘못된지 알고 바꾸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바꾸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이것은 피할 수 없는 단점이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면서 항상 식별해야 하고 거부만 했습니다. 이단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까지 배운 신앙생활 틀과는 다른 것이었으므로 조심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귀신에게 속을 것을 먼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공동체가 어떻게 볼까를 염려할수록 행동은 힘을 잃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닥치는 실험과 역경으로 인해서 깊은 갈등을 겪으면서 결국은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으로 나 자신을 내려놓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한 가지 변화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제 생각에 교회가 잘 됐으면 전 이, 지금 이 상태가 되지 못했어요. 하도 힘들고 고통스럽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 아니면 안 된다는 걸 깨닫고 성령 역사를 따라가다 보니까 나 자신에게도 귀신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치유받고 변화되고 귀신에게 고통도 당해보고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환이 있어야 바꿔진다는 걸 믿으세요. 하나님과 관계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변화 과정을 수도 없이 거치면서도 아직도 변화를 선뜻 발휘 못하고 있는 자신을 보면서 영적 유아기에 생긴 신앙의 틀을 허물고 새로운 집을 짓는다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과정이라를 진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말씀을 지니는 의미를 실감합니다. 굳어진 고정관념과 인습의 틀을 깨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일이 어쩌면 불가능에 가깝다고 여겨집니다. 이것이 영적 결속 솔타이의 강력한 영향력입니다. 예수님의 신선한 가르침과 능력에 이끌려 나온 많은 사람들이 얼마 가지 않아 주님을 떠나게 된 모습을 봅니다. 대다수가 호기심으로 주님에게 나왔지만 결국은 다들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신앙 상태를 바꿀 수 있는 힘이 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온몸이 할례가 성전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귀신이 방해를 했기 때문입니다. 성숙하지 못한 지도자 아래에서 신앙의 유년기를 보내는 사람은 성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숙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성숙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편협된 지식을 지닌 지도자라서 성장한 사람은 역시 편협된 행동을 보입니다. 유년기로부터 온전한 지도를 만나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을, 지도자를 잘 만나야 교회를 잘 찾아가셔야 돼. 처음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뭐 영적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자신을 온전하게 만드는 일이 중요합니다. 지금 교회가 굉장히 어렵다고 해서 개척교회가 다 망한다고 그러잖아요. 자신을 온전히 만들어야 돼요. 저는 내가 이 성령 세례 충만 받아서 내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안 하면 죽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해서 여기까지 지금 온 것입니다. 힘든 여정이었어요. 진짜 그 죽는다 그 생각 안 해서는 못 바꿨을 겁니다. 왜 귀신이 놓질 않으니까. 나는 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면 죽는다는 생각하고 덤볐기 때문에 귀신이 떠나가고 지금 이 상태에 온 것입니다. 여러분, 한쪽에 너무 치우치지 않는 원만한 영성을 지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신을 다뤄야 되고 극단의 아름다운 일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극단에 치우치는 걸 경고합니다. 지식적인 사람은 은혜를 사모해야 되고 은혜를 구하는 사람은 지식을 채워야 됩니다. 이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성령으로 깨달은 말씀 지식입니다. 앵무새처럼 지도자를 그대로 흉내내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스승을 흉내내는 것은 아직 어리다는 증거입니다. 어릴 때는 지도자를 따르지만 성장하면서 자신만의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삶의 양태가 바뀌었는데도 전에 지도자를 그 흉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급하게 변화되는데 지난 시대에 가치관은 낡은 지식으로 가르치려는 사람으로 인해서 침체가 생깁니다. 이것은 시대를 읽지 못하는 형식주의를 만드는 배경이 됩니다. 지난 시대의 가치관으로 새 시대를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이 깊어지는 겁니다. 지도자의 그림을 벗어나 자신만의 색깔을 찾을 때, 성령의 지배 인도를 받을 때 비로소 자신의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지도자의 명성을 기대어 편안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그것은 싹쓸이한 삶일 뿐일 것이다. 절대 바뀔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지배 인도받고 따라가야 돼요. 제가 교회 목사가 성령의 지배 인도받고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영적 사역을 하고 영, 성령으로 진리를 깨닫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태로 오지 못하고 목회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빨리 자신의 영적 성향을 발휘하고 솔타에서 벗어나서 바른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과 관계 있는 신앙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